안녕! 오늘은 제가 키우는 곤충들을 볼 거예요. 그럼 시작할게요. 자, 먼저 도마뱀들이 있어요. 이건 gecko, house gecko 도마뱀이에요. 자, 그럼 얘네들 이름은 두 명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 한 마리가 있는데 보이시나요? 모래랑 좀 닮아서. 얘는 아마도 계룡일 거예요. 계룡이랑 그다음 다 비슷비슷해가지고 어디냐?
이 안에.
안에 있었네.
응.
자, 얘는 도룡이에요. 도룡이야.
핸들링하는 것도 한번 보여줘봐.
안 돼, 핸들링 안 돼.
왜?
핸들링 나 못해. 아, 그럼 내가 해볼게요.
네.
야야, 야, 도룡아 좀 나와볼래? 도룡아, 나왔네. <laughs> 근데 얘는 나 물어봤어.
응?
나 물었어. 근데 못하겠어.
오, 못하겠어? 물었었다고?
이게 나 물은 거 같은 느낌이었어.
아, 진짜?
뭔가? 도룡아, 아니 계룡아, 아니 도룡아, 도룡아 좀 제발 제발 멈춰라 멈춰. 야 도룡아 제발. 일단 냄새 맡게 해야 돼. 꼬리 꼬리.
뭐 보이나? 한번 보자. 우와, 신기하다. 진짜 빠르다.
근데 얘 그럼 내가 얘 만져볼까?
안녕.
호이 호이 호이. 야, 야, 너 얘 괴롭히지 마.
쟤 살아있는 거 맞지?
얘 살아있어, 봐봐. 살아있잖아.
아, 왠지 신기하다.
나 처음에 이거랑 이거 바꿔 옮긴 줄 알았으니까.
밥 줘보세요. 밥은 어떻게 줘요, 얘네?
네. 일단 도마뱀들의 밥은 mealworm이에요.
네.
아이고 아이고. 자, 여기 가져왔어요, 제가. 이게 크면 애벌레니까 얼음이 될 거예요. 어른이 될 거예요.
얼음.
<laughs> 얼음 된대. 이걸 먹는 사람도 있는데 전 곤충박물관에 가서 먹어봤어요.
맞아, 미럼 먹어봤지요?
네. 얘네들이 가끔 움직이더라고. 오, 움직인다, 움직인다.
오, 진짜 움직인다. 다시, 다시.
자, 손가락에. 보이시나요?
네. 아까 움직였는데?
자, 이렇게 하면 더 잘 움직여.
아, 초점이.
호이.
아, 잠깐, 초점이 안 보여. 아, 초점이 밑에 있어.
에고, 에고, 에고.
여기다 놔야겠다. 오케이.
됐어요. 움직인다, 움직인다.
자, 그러면 먹이를 줘볼게요.
네.
바로 앞에서 줬는데 언제는 먹은 적이 있어서요.
네. 아, 정말요?
야야, 야야. 슈퍼미럼도 있는데 저는 그냥 mealworm을 샀어요.
네.
도마뱀이 자기 머리보다 먹이가 크면 안 좋아한다 했어요.
네.
야야, 개룡아 먹어봐. 개룡아? 야야야야. 잘 좀만 지켜봅시다.
네. 어디 있어요? 에다 해서 과연 먹을까요?
여기. 여기, 그래, 그래.
먹어라. 먹어라. 움직인다, 움직인다.
야야, 야야야야. 야야, 개룡아, 개룡아, 제발, 개룡아.
야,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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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개룡아, 제발, 제발, 제발. 오! 먹었어, 먹었어. 아까 한 번 주긴 했는데요. 잘 먹네.
배고팠구나. 우와, 신기하다.
살아있어서 더 잘 먹었나 봐.
아,
얘는 살아있는 거.
우와, 성공.
mealworm이 없으면 귀뚜라미로 먹여도 돼요. 일단 얘는 먹였고, 그 다음 좀 살아있는 걸 골라볼게요.
네. 네. 네.
그 다음은 얘, 오, 얘 움직인다.
싱싱.
에고, 에고.
아니, 이건 어떻게 보관해요, 밀웜은?
냉장고에 보관하면 돼요.
아,
진짜 여러분, 얘가 더 활발한 듯 해요.
우와, 진짜 싱싱하네. 싱싱하다.
자, 기어가봐. 완전 느리다. 거북이보다 더 느려.
음. 큰 밀웜은 되게 느낌이 다르던데, 그쵸?
응, 맞아. 완전 귀엽고 제 손에 반지를.
아, 맞아.
야야, 너 내 손에 반지 해볼래?
터질 것 같아.
후, 깜짝아. 아니!
아, 귀엽다.
어디가, 어디가? 빠르긴 하다.
빨리 줘봐, 이제. 도룡이도 줘보세요.
자, 도룡아, 너의 밥이다. <laughs> 그리고 이 검은색 같은 애들은 요런 애들.
네, 네.
얘네들 죽어있는 애들이라서요.
아, 그렇구나.
그냥 딱 에고 에고. 야, 나 겨울 좀 안 됐냐?
이거 밀웜은 어떻게 살 수 있어요?
인터넷에서도 살 수 있어요. 우리는 처음 사는 거라 mealworm이 슈퍼미럼도 있어가지고 그냥 작은 mealworm을.
네.
자, 개룡아 어디 갔냐? 잠깐만요.
얘네는 물 안 뿌려줘도 돼요?
물 뿌려줘야죠. 물 뿌려주는 것도. 야야, 먹어 먹어.
우와, 그냥 이렇게 하면 먹으려나?
먹을 때도 있을걸? 아, 떨어졌어.
자기가 알아서 먹겠지 뭐.
얘 꼬리를 감고 있는 거. 얘가 먹는 거 아니야 설마? 야야야, 너 먹지 마, 먹지 마, 알았어?
밖에 뭔 일 있나?
그니까.
어쨌든 우리 또 다음에 풍뎅이를 소개해줄까요?
아, 잠깐만요. 아니, 물 좀 뿌려.
물 뿌려줘야 돼요? 물 뿌리는 거 여기 있어요.
자, 일단 이거는 닫아주고요.
네.
자, 얘들아, 물 먹어. 이 미럼은 보지도 말고.
뚜껑 어떻게 열어요?
뚜껑 여는 거요? 이렇게.
아, 도망갔다. 안으로. 그쵸?
그래도 보이는데요? 안 보이나요?
오, 보인다, 여기 있다. 오, 신기하다.
여기로 물 나오게. 야, 계룡아, 너만 먹냐?
<laughs>
여기 하우스 안에도 물이 있긴 해요.
네.
너무 종이컵이 젖었나? 어쨌든 풍뎅이를 소개하러 갈게요.
네, 그럼 일단 끊고 할게요.
친구들 안녕!